제가 요새 특히 좀 라운딩을 많이 다니거든요.
네. 네.
근데 라운딩을 다니면서 <laughs>
입스 걸렸잖아요. 여러분들 남아만 입스 걸렸습니다.
네, 라운딩을 다니면서 더 뭔가 망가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특히 체중 이동이 너무 안 돼서 컨택이 너무 안 나오고 미스샷이 너무 많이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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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팔 홀 중에 거의 한 홀도 제대로 맞는 홀이 없을 정도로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음.
네. 라운드 도중에 저한테 화냈어요. 네.
근데 특히나 이게 연습장에서는 이게 체중 이동이 그나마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가는데 가면 공 다 왼쪽으로 다 터져요.
네. 네.
그러니까 체중 이동 안 하려고 막 이상한 자꾸 악습관이 내 몸에 배어져 버리더라고요.
네.
어느 순간부터 스윙이 이상해졌어.
자, 우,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남아마님이 생각했을 때 체중 이동이 잘 안 돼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압력 이동이 잘 안 돼서 미스샷이 나왔어.
네. 음, 음, 음.
그러면 어떤 조치를 취해요?
어.
더 잘 디딜려고 하체에 좀 집중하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상체에 좀 집중하는 편이에요?
무조건 하체죠. 체중 이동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댓글로도 좀 남겨주세요. 상체의 움직임을 좀 집중하는지, 미스샷을 났을 때 하체에 좀 집중을 하는지.
음. 그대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하체에 집중을 많이 해야죠.
아, 사실은 하체에 집중하는 거는 상체가 올바로 내려왔을 때 하체가 잘 조금 더 잘 써지게 집중하는 방법이지, 아마추어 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올바른 기울기, 샤프트의 기울기와 상체의 움직임을 좀 더 집중하셔야 돼요.
어. 체중 이동을 상체에 집중해라.
잘하기 위해서는. 네. 그러니까 처음 들어볼 약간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스샷이 나서 체중 이동을 이런 경험이 있으실 텐데, 남아마님도 체중 이동이 잘 안 돼서 체중 이동을 확 했더니 이거 누가 봐도 체중 확실했어.
어. 오. 네. 어.
그때 이 공이 어디로 가? 완전히 왼쪽으로 가버려요.
다 왼쪽으로 터지지. That's me.
네, 그러니까 나는 체중 이동을 하려고 해버렸더니 공은 완전히 왼쪽으로 가버려요.
<laughs> 네.
그러면 그 두 번 그 동작을 할까요, 다시?
절대 안 하죠.
한 방 맞은 느낌인데?
네, 절대 제가 그 지금 그렇게 된 상황이라니까요.
<laughs> 아, 네, 그러니까 공이 확 이렇게 왼쪽으로 갔더니 아, 그러면 체중 이동을 못하겠다.
어. 아니, 난 안 되는 사람이구나.
나 그러면 뒤에서 자꾸 치면 그나마 공은 왼쪽으로 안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체중 이동을 했을 때 압력을 잘 왼쪽으로 실었을 때 공이 왼쪽으로 안 가야 돼요. 다운스윙, 전환 동작이 일어난 이후에 이 왼팔과 지면과 평행되는 위치에서 이 샤프트의 기울기가, 자, 스틱 하나 주세요. 공에서 어드레스 하신 다음에 딱 스윙 전환해 보세요. 제 선이 가리키는 방향이 지금 공보다 앞쪽이죠.
앞쪽에 있어. 위쪽에 있죠. 네.
네, 이 공 라인에서 위냐 아래냐라고 봤을 때 위쪽 방향이죠. 이런 사람은 체중 이동을 할 수 있어요. 하체를 강하게 돌릴 수 있어요.
어.
근데 여기서 남아마님처럼 가파르게 다운스윙이 되어 있다.
네.
제가 여기서 체중 이동을 계속 해볼게요. 그러면 어? 어? 이거 가파르게 찍힐 것 같은데 들어.
들어.
그럼 다시 체중 이동 못하고 오른쪽으로 가지죠. 절대 체중 이동 할 수가 없어요. 하체에 집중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가 준비도 안 되는데 그냥 무작정.
하면은 그냥 왼쪽으로 처박히죠. 절대 음. 할 수가 없죠. 한 방만 쳐봐요. 왼쪽으로 처박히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샤프트를 눕히는 동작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체 움직임을 이제 왜 해야 되는지는 아시겠죠? 상체 움직임에 집중해야 되는지는 아셨으니까 그러면 올바로 상체 움직임을 하려면 제가 두 편에서 나눠서 찍을 건데 올라갈 때 잘 올라가야 되고 다운스윙 할 때 잘 내려야 돼요.
네.
상체 움직임이. 음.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올라갈 때 백스윙을 할 때 어떤 느낌으로 회전이 되어야 되는지 어떤 꼬임을 만들어야 되는지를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음. 클럽 헤드가 가리키는 라인이 이렇게 있죠. 이 라인 선상으로 클럽을 움직여 보시려면 상체가 힙이 돌 때 왼쪽으로 돌려야 클럽 페이스가 타겟 라인을 바라볼 거예요. 그렇게 왔을 때 이 헤드의 모양이 지금 보시다시피 제 척추각하고 딱 맞죠? 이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내가 상체를 힙이 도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돌리면 어떻게 되냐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요. 이렇게. 그럼 올바른 기울기가 못 돌린 거겠죠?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클럽 페이스를 결국에는 테이크백 왔을 때 척추각하고 맞춰야 되는데 이거를 손으로 조절하지 마시라. 손으로 조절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 상체에 도는 방향을 오른쪽으로 돌려보시고 왼쪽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왼쪽으로 돌렸을 때 클럽 페이스가 열리지 않는 모형이 나오실 거예요. 자, 여기서 내가 돌리라고 표현했는데 상체를 회전시키라고 표현했는데 그냥 왼쪽으로 무너지면 어때요? 클럽 페이스가 닫히죠.
닫히죠. 네.
남아마님이 이런 실수를 많이 했어요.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닫히는 것과 스파인하고 맞추는 거는 서로 다른 거다. 그 개념을 이해하셔야 되고 회전시키는 느낌이랑 떨어지는 느낌이랑 서로 다른데 그걸 조금 이해하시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나는 꼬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아이언을 이렇게 대보고 헤드 페이스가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보면 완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지금까지 했던 백스윙은 꼬으라고 하니까 이렇게 꼬았어요.
네. 그건 꼬은 게 아니죠. 무너진 거죠.
제 느낌은 이게 꼰 거거든요.
음, 네. <laughs>
하체는 돌아가지만 상체도 열리는 그런 완전, 근데 보니까 내 느낌엔 이게 꼬여 있는데 헤드 페이스가 완전 닫혀 있어요.
무너진 거예요. 무너진 거예요. 네. 네.
완전 다른 느낌의 꼬임이에요, 이거는.
네. 그래서 이게 먼저 해 보시고 이제 아, 상체 기울기를 아, 상체 회전 방향을 왼쪽으로 잘 바꿨다. 그럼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